안녕하십니까, 금계산반입니다. 오늘은 제가 명명품 호령을 또 제가 선보일 건데요. 색감이 아주 좋은 호령입니다. 도화변 황소반인데요. 이 호령도 참 요즘에 그렇게까지 흔치 않는 또 명명품인데요. 대회에서도 또 좋은 수상을 한 명품의 선두주자로 진청과 입엽의 초세가 아주 좋은 또 명명품입니다. 이런 호령 같은 종자를 또 난실이나 집에서 이렇게 배양하시면 그래도 탁 보자마자 이렇게 눈에 확 띄는 종자 아니겠습니까? 이런 거 또 하나분 두 화분 또 키우시다 보면 참 꽃도 기대할 수가 있고, 꽃도 한번 피웠긴 피웠는데 그 꽃은 달았지만 색도화로 달아서 개화는 아직 안 됐는 것 같더라고요. 이런 난초는 참 고가의 난초겠죠. 이렇게 보시면 진청의 색감이 아주 화려하게 잎장마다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 호령의 특징이 이렇게 송촉을 하고 이런 잎에 보면 검은 반점이 생깁니다. 그게 바로 호령의 특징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런 반점이 생기지 않으면 호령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도 만약에 호령을 구입하신다 하면 이렇게 흑점병 같은 반점이 잎장마다 이렇게 찍히거든요. 그런 거를 잘 유념해서 또 구매하시고 배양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또 호령을 촬영을 해보고 또 사이즈와 정확한 사이즈와 여폭은 제가 또 뒷 사진에 또 작성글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여폭은 한 9cm에 0.7 정도 나오고 세촉에 자막 하나 건실하게 붙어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저에게 또 전화를 주셔서 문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